금순아, 너는 이제 감옥에 갇혔다. 이제 못 나와. 어? 이제 못 나와. 이제 못 나와. 어? 이제 못 나와. 나오고 싶지? 나오고 싶지? 응? 금순이 감옥에 갇혔어요. 응? 야옹. 금순이 감옥에 갇혔어요. 꺼내주세요. 뭘 잘못했는지 알아? 어? 오, 오빠 개무시하고 도망갔지 너. 밥 먹으라니까 밥도 안 먹고. 어? 이놈의 새끼. 남의 하분에 들어가가지고 뭐 하는 거야 지금? 어? 야옹. 야옹. 야옹.